그룹 방탄소년단, 빅히트 제공, 서울는 연합뉴스, 이은정 기자는 그룹 방탄소년단이 리패키지 앨범으로 미국 최대 온라인 전자상거래업체 아마존에서 베스트셀러 1위를 차지했다. 19일 소속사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에 따르면 방탄소년단의 리패키지 앨범 Love Yourself Girl Answer, Love Yourself Answer는 예약 판매 하루 만인 이날 아마존 CD. 이로써 방탄소년단은 가요계 최초로 아마존의 앨범을 정식 유통해 3장 연속 베스트셀러 1위를 달성했다. 앞서 지난해 9월 출시한 미니 앨범 Love Yourself 승허, Love Yourself Her와 올해 5월 발매한 정규 3집 Love Yourself 전 Tear, Love Yourself Tear가 1위를 차지했다. 이들의 리패키지 앨범은 8월 24일 발매된다. 미미 @yna.co.kr 2018년 7월 19일 8시 14분.